매일 아침 까치가 집 지을 것만 같은 떡진 머리로 출근하는 신상남 씨. 새로운 샴푸를 개발하는 일을 하는 그의 하루는 머리 감기로 시작된다.
이번에 경쟁사에서 새로 나온 향수 샴푸인데요. 이름이 쇼미더 머리라고. <laughs> 요! 향기 나는 머리를 보여줘. 아, 이거 도대체 향기가 얼마나 오래 가는지 직접 시험해 보려고요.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시장 조사가 필수. 시중에 나온 샴푸란 샴푸는 다 써보고 효능을 시험해본다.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소비자가 어떤 샴푸를 원하는지 분석하는 것이다. 탈모에 시달릴지라도 1년에 두세 번씩 염색이나 파마를 한다. 손상 모발용 제품을 테스트하기 위해서다.
아유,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예.
네.
그 왜 있잖아요. 그 삐죽삐죽 해가지고 막 폭탄 맞은 머리 같은 거.
아, 폭탄머리? 응.
예. 아, 그리고 염색도 해주세요.
염색?
색깔은요.
응.
그 왜 있잖아요. 그 맑게 개인 하늘에서 그 내리쬐는 그 햇빛 같은.
아, 하늘에서 내리쬐는 햇살 같은 색!
예, 그거.
내가 알아서 해줄게요.
<laughs> 네네네네.
머리를 망쳐 띵 한 게 가시기도 전에 어디선가 띠 하고 울리는 소리.
어? 오존경보다.
공기 중에 오존이 많으면 숨쉬기가 어려워 신속히 대피하라는 사이렌이 울리는 것이다.
어? 저건 뭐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직업이기에 새로운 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않고 호기심을 갖는 자세도 필요하다.
근데 이건 뭐예요?
오존 100% 차단하는 우산 모자예요. 내 머리는 소중하니까.
아, 그래! 어! 선크림을 얼굴에 바르는 것처럼 머리에도 오존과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선 샴푸를 만드는 거야. 어, 이거 대박 나겠는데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대박 날 것 같죠? 그쵸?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으면 이제 제품을 기획하고 설계할 차례. 이 또한 신제품 개발자의 중요한 업무다. 라면 개발팀에서 근무하는 기바레 씨. 연구실에서 책보다 라면 봉지를 더 많이 펼친다는 그녀가 요즘 개발 중인 라면은 시간이 지나도 불지 않는 라면, 불면 안 돼.
불면 안 돼. 불면 안 되는데 벌써 다 불었네. 어떡해.
하지만 그런 면발을 단번에 개발할 수는 없다.
수천 번의 라면 생체 실험을 거쳐야만 한다.
자, 들자고.
네.
실험을 위해 하루에 먹는 라면만 약 50봉지, 면 개발에 사용된 밀가루만 30여 톤이 넘는다. 이렇게 하루 종일 라면을 줄기차게 먹다 보니 한 달 사이 몸무게가 3kg이나 늘고 입안은 온통 헐었다.
아유, 면이 두꺼고 너무 쫄깃한 면이 없어. 너무 뭔가 불편해.
그 국물이 짜고 텁텁해.
응. 아예.
그럼 면을 1, 2 털어 볶고 햇살 약을 20% 더해서 쫄깃한 맛을 더해보죠.
맞아. 뭐야, 왜.
했어?
그러니까 햇살 아니야, 햇살 약을 더해서.
하나의 상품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여러 부서와의 막힘없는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 그래서 신제품 개발자는 다양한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능력도 갖추어야 한다. 스스로 흠집이 수선되는 바이오 섬유를 국내 최초로 개발한 최신형 씨.
바이오 섬유는 옷이 잘 해지는 운동복이나 전투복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소비자 체험단이 참여할 수 있는 군대 체험 캠프를 마련하게 됐죠.
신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출시 전 제품을 평가하고 수정하는 것 또한 신제품 개발자의 업무다.
어디 불편한 데는 없으세요?
야, 이거 진짜 좋은데요? 촉감도 좋고 막 피부 같아요.
네.
<laughs>
이게 스스로 수선이 된다고요?
네.
빨리 흠집 내보고 싶다.
<laughs>